새해에도 첨예한 갈등과 대립이 이어지는 가운데 경남 곳곳의 갈등을 치유하기 위한 이 기 사회대통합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. 지난 일 기 사회대통합위원회는 노동과 환경, 외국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왔지만 근본적인 갈등 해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 송현준 기자입니다.
민선 팔 기 들어 진영과 이념, 세대를 아우르는 경남도정을 목표로 시작된 경상남도 사회대통합위원회 이 기 위원회가 새로 출범했습니다. 사회대통합위원회는 발족 과정에서 조례 제정 문제로 도의회와 갈등을 빚기도 했지만 왕성한 활동을 이어왔다는 평가입니다. 노동과 환경, 청년과 노인, 여성 일자리 등 경남의 갈등 요소를 폭넓게 논의했습니다. 일 기 위원회 활동 결과 청년 주거 지원과 여성 취업률 증가 등 정책 열다섯 건을 건의해 열한 건이 추진 중이고 네 건이 검토 중입니다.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. 한화오션으로 이름을 바꾼 옛 대우조선해양 하청 노동자들에 대한 사백칠십억 원 손해배상 소송 취하나 골프장 개발로 갈등을 빚은 거제 남부 관광단지 개발 사업 등은 위원회가 권고안 스물세 건을 제시했지만 열아홉 건은 여전히 추진 중입니다.
한화오션 사백칠십억 손배소 취소 권유, 또 거제 노자산 골프장 환경 문제 등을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만은 뭐 현재까지 뚜렷한 가시적인 성과는 없습니다.
도지사 자문기구라는 사회대통합위원회 성격상 실질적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.
범위가 작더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실질적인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이해관계자들이 믿고 상대를 하게 되겠죠. 협상 과정에 관여 가능한 실무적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.
이 기 사회대통합위원회가 당초 취지를 살려 첨예한 갈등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.